60대 이후 외모에 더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 5가지. 사람은 겉모습이 전부가 아니다 라는 말은 누구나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현실 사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퇴직 후 새로운 사회관계를 맺어야 하거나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 시기에는 외모가 주는 첫인상이 생각보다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단정한 외모, 건강한 몸가짐, 밝은 표정, 깔끔한 옷차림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비언어적 자기소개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어떻게 보이느냐는 어떻게 살아왔는가와 연결됩니다. 나이 들어서 무슨 외모냐는 생각은 이제 바꿔야 합니다. 왜냐하면 외모는 지금 내가 얼마나 삶을 잘 가꾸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외모는 곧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라는 무언의 메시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모가 사회생활에서 미치는 영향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외모는 새로운 기회의 창을 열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첫인상은 더 오래 지속됩니다. 젊은이들은 여러 번의 기회가 주어지지만 기회가 많지 않은 중노년층은 첫인상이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재취업 시장에서 단정하고 활기찬 외모는 아직 충분히 현역으로 뛸 수 있다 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동일한 경력을 가진 50대 지원자 중 외모에 신경을 쓴 지원자가 그렇지 않은 지원자보다 면접 성공률이 23% 더 높았다고 합니다. 중노년층에게 외모는 단순한 미적 요소가 아니라 시대와 함께 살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헤어스타일, 안경테, 의복 스타일 등은 시대 감각을 반영합니다. 구식 안경테와 10년 전 스타일의 헤어스타일은 변화를 수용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외모 관리는 자신의 전문성과 능력을 효과적으로 포장하는 방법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경력과 능력을 갖추었더라도 피로하고 무기력해 보이는 외모는 그 가치를 반감시킵니다. 반면 단정하고 활기찬 모습은 나는 여전히 열정을 가지고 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둘째, 외모는 건강 상태의 외적 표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외모는 내적 건강 상태를 외부로 반영하는 거울입니다. 윤기 있는 피부, 바른 자세, 균형 잡힌 체형은 단순한 미적 요소뿐만 아니라 건강한 생활 습관의 결과물입니다. 반대로 피로해 보이는 외모, 구부정한 자세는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경우 적절한 외모 관리를 통한 자세 교정만으로도 낙상 위험을 17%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외모 관리는 건강관리의 연장선이며 특히 노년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거울 앞에서 자세를 교정하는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근골격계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허리와 목의 통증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소화기능과 호흡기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노년기의 외모 관리는 특히 골밀도와 근육량 유지에 중요합니다. 자세를 바로 하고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며 근력운동은 노화로 인한 근감소증을 늦춥니다. 결국 외모 관리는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종합적인 건강관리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이 건강을 가꾸는 것이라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셋째, 외모는 자존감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노화에 따른 신체적 변화는 자신의 정체성과 자존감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외모에 신경을 쓰는 것은 나는 여전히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자기 확신을 강화합니다. 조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외모 관리를 하는 60대 이상 여성들은 그렇지 않은 동년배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30%나 낮았습니다. 거울 속에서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는 것은 정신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좋은 외모, 좋은 느낌 효과라고 부릅니다. 자신의 외모에 만족할 때 뇌에서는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는 기분을 개선하고 자신감을 높입니다. 특히 은퇴나 자녀의 독립 등 생활에 큰 변화를 겪는 중노년층에게 이러한 자존감의 유지는 정서적 안정에 매우 중요합니다. 중노년층이 겪는 상실감과 정체성의 변화는 무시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사회적 역할의 축소, 신체 기능의 저하, 친구나 배우자와의 사별 등은 자아 개념에 큰 타격을 줍니다. 이때 외모 관리는 자기 자존감을 회복하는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외모 관리는 자기결정권의 행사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나 경제적 문제로 통제력이 약해지는 영역이 늘어날 수 있지만 외모는 스스로 선택하고 관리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또한 외모를 가꾸는 과정 자체가 자기 돌봄의 형태로 우울과 불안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새로운 인간관계 형성의 촉매제입니다. 퇴직 후 많은 분들이 기존 사회적 네트워크를 잃고 고립감을 겪습니다.
이때 단정하고 호감 가는 외모는 새로운 관계를 맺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커뮤니티 센터나 취미 모임에서 첫 만남의 어색함을 줄여주는 것은 바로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는 외모입니다. 실제로 노인 대상 사회활동 프로그램에서 외모에 신경을 쓰는 참가자들이 평균 2배 더 많은 새로운 관계를 형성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특히 좋은 느낌의 외모는 낯선 환경에서 첫 접촉의 장벽을 낮춰줍니다. 중노년층에게 이러한 사회적 연결망의 확장은 고립감 예방과 인지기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외모는 비언어적 의사소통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첫 만남에서는 언어적 소통보다 비언어적 신호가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정한 외모, 밝은 표정, 적절한 눈맞춤은 나는 당신과 소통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다섯째, 노부부의 결혼 생활에 활력소가 됩니다. 결혼 30년 이상 된 부부 중 서로의 외모에 관심을 보이는 부부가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결혼 만족도가 38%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결혼 생활에서 익숙함은 양날의 검입니다. 편안함을 주기도 하지만 상대방을 무심하게 여기게 되는 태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외모에 신경을 쓰는 것은 나는 당신과의 관계를 여전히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단순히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의 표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부부가 서로의 외모에 긍정적인 관심을 표현할 때 관계 만족도가 현저히 높아진다고 합니다. 오늘 옷이 잘 어울린다. 머리 스타일 좋네. 같은 간단한 칭찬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이고 친밀감을 강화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신체적 변화에 대한 불안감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러한 긍정적 피드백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외모 관리는 나이와 상관없이 자기 존중의 표현이며 더 풍요로운 인생 후반전을 위한 현명한 투자입니다. 화려한 변신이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작은 관리부터 시작해보세요. 거울 앞에서 환한 미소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나 자신을 존중하고 있는가? 당신의 변화는 이제 거울 앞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댓글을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까지 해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